내가 유튜브를 중간에 하다가 다시 시작을 하면서 하루에 한 개씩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, 과거 9년 전 2016년 영상부터 올리는 이유는 나의 목표는 1000만 유튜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쯤 되면은 누군가는 나의 과거 영상을 궁금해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미리미리 좀 정리를 하는 거고, 그리고 나는 과거 영상 현재까지 다가오는 그 모든 영상들을 다 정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시점에서 다이어트나 뭐 다른 컨텐츠 해가지고 같이 올릴 생각이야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과거 영상도 중요하다고 생각해. 현재로서는 뭐 그 사람들이 과거 영상에 관심을 안 가질 수도 있어. 근데 그거는 현재니까. 근데 나중에는 궁금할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나의 미래에 나한테 필요할 것 같아서 미리 미리 만드는 중입니다. 지금 2016년도 영상은 거의 다 마친 것 같고, 그 이후 영상들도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2025년 8월 10일 일요일입니다. 오후 10시 18분. 난 될 거니까. 뿅!